커트 코베인은 말했습니다. 내가 아닌 모습으로 사랑받느니 차라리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으로 미움받겠다. 여러분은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애매한 나이에 애매한 경력과 애매한 실력, 초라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 어쩌다 나는 이렇게 애매한 어른으로 자라버렸을까 고민해 본 적 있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아무리 책을 읽어도 누군가에게 물어도 궁금증이 풀리지 않았던 이 의문의 간단한 결론은 결국 우린 아무런 잘못이 없으며 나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도 된다는 것입니다. 냉담한 세상에서 잘못한 것도 없이 스스로를 질책해야 했던 모든 분들에게 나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구체적 실천 방안을 제안합니다. 1. 단단한 자존감을 다질 것. 세상의 기준과 평가에 상관없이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키워야 합니다. 자존감은 우월함에서 비롯된 우쭐함이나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인정받아 얻어지는 일시적 만족감이 아닙니다. 자존감의 본질은 자신에 대한 신뢰이자 행복을 누릴 만한 사람이라 여기는 자기 존중감입니다. 스스로가 믿고 존중할 내면 세계를 세우고 그 신념을 바탕으로 삶을 선택하고 행동하며 책임을 지는 삶의 일련의 과정에서 얻어지는 내면의 힘입니다. 2. 나다운 삶을 찾을 것. 기존의 사회 가치 체계를 그대로 순응하고 사회와 부모가 요구하는 기준에 맞춰 사는 것에 더 익숙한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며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가치를 실현하며 살고 싶은지, 무엇에 행복해지는 사람인지, 나는 남과 어떻게 다른지, 자기 감각을 찾아야 합니다. 의존심을 버린다는 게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민과 위기의 순간을 지났을 때 비로소 스스로가 신뢰하고 존중할 수 있는 나다운 삶이 시작될 것입니다. 3. 세상의 정답에 굴복하지 않을 것. 한 캐나다의 출신의 원어민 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smart student를 good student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공부를 못해도 good student일 수 있고 공부를 잘해도 good student가 아닐 수 있는데 말이죠. 잘 산다는 의미 역시 비슷한 맥락을 갖습니다. 잘 산다고 할 수 있는 요소에는 경제적인 기반 외에도 건강한 신체와 좋은 인간관계, 철학과 예술을 즐길 수 있는 심미안, 일을 통해 느끼는 보람 등 다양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잘 사는 것, 즉 웰빙이란 오직 부자인 삶의 의미로만 이야기합니다.
많은 가치들을 잊은 채 높은 기준에 단일화된 정답을 요구하는 사회에 굴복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정답들에 주눅들어 스스로의 가치를 절하해서는 안 됩니다. 모두가 날씬할 수 없고, 모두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격일 수 없고, 모두가 명문대를 나와 대기업에 갈 수는 없습니다. 좋은 학생에는 여러 정의가 있고, 잘 사는 것에는 여러 방법이 있으며, 우리는 각자의 답을 가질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답이 아닌 각기 다른 답입니다. 우린 잘못이 없습니다. 모두가 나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도 좋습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책갈피였습니다.